옴마니반메훔. 이 신비로운 소리가 단순히 부처님의 가호를 비는 주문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는 위대한 가르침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달라이 라마는 옴마니반메훔이 단순히 소리를 내는 주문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의 부정적인 감정과 번뇌를 정화하는 강력한 도구라고 설명합니다. 각 음절에는 특정 의미가 담겨 있어 그 뜻을 알고 외울 때 진정한 깨달음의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옴은 이 주문의 시작을 알리는 신성한 소리로 불순한 몸, 말, 마음을 정화하는 힘을 가집니다. 이는 우리가 본래 완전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마니 이 두 음절은 질투와 욕망을 정화합니다. 남을 부러워하거나 끝없이 무언가를 소유하려는 마음을 다스려 스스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게 합니다. 반은 무지와 우둔함을 정화합니다. 세상의 진실을 보지 못하게 가로막는 어리석음을 걷어내고 지혜의 빛을 밝히는 역할을 합니다. 매는 탐욕을 정화합니다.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바라며 남을 해치게 되는 마음을 다스려 너그러움과 자비를 베풀 수 있는 마음을 만듭니다. 마지막 훔은 분노와 증오를 정화합니다. 우리 마음을 괴롭히는 분노의 불길을 끄고 평화와 고요함을 가져다 줍니다. 옴마니반메훔은 신비한 힘을 가진 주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속의 번뇌를 하나하나 덜어내는 내면의 수행입니다. 옴마니반메훔을 외울 때 그저 소리만 내지 마십시오. 각 글자에 담긴 의미를 마음 깊이 새기고 나는 지금 질투심을 내려놓고 있다. 나는 지금 탐욕의 짐을 덜어내고 있다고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그러면 놀랍게도 여러분의 마음은 가벼워지고 삶은 평화로워질 것입니다.